링컨이 살아생전 남겼던 명언들. 일. 나의 가장 친한 친구는 내가 읽지 않은 책을 나에게 줄 사람이다. 이. 당신이 무엇이든 좋은 사람이 되라. 삼. 당신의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만드는 것이다. 사. 나는 반드시 이길 수는 없지만 반드시 진실할 것이다. 반드시 성공할 수는 없지만 내가 가진 빚에 부응할 수는 있다. 오. 투표는 총알보다 강하다. 육. 나는 오늘날 그가 어제보다 더 현명하지 못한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이 결심한 만큼 행복하다. 팔. 다른 사람들에게 자유를 부정하는 사람들은 그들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구. 나는 항상 자비가 엄격한 정의보다 더 풍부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알았다. 십. 악덕이 없는 사람은 덕이 거의 없다. 십일. 내가 지금까지 또는 앞으로 바라는 모든 것은 나의 천사 어머니 덕분이다. 십이. 만약 내가 나무를 베는데 팔 시간이 주어진다면 나는 도끼를 깎는데 육 시간을 쓸 것이다. 십삼. 거의 모든 사람은 역경을 견딜 수 있지만 사람의 성격을 시험하고 싶다면 그에게 힘을 주어라. 십사. 내가 좋은 일을 하면 기분이 좋고 나쁜 일을 하면 기분이 나쁘고 그것이 나의 종교이다. 십오. 우리가 투쟁에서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정당하다고 믿는 대의의 지지를 단념시켜서는 안 된다. 십육. 결국 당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다. 그건 내 나이대의 삶이다.
십칠. 나는 그 남자를 좋아하지 않는다. 나는 그를 더 잘 알아야 한다. 십팔. 성격은 나무와 같고 명성은 그림자와 같다. 그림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고 나무는 진짜이다. 십구. 미래의 가장 좋은 점은 한 번에 하루씩 온다는 것이다. 이십. 당신은 모든 사람을 때때로 속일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항상 속일 수 있지만 모든 사람을 항상 속일 수는 없다. 이십일. 나의 가장 큰 관심사는 내가 실패했는지가 아니라 내가 실패에 만족하느냐이다. 이십이. 저는 걸음이 느리지만 결코 뒤로 걷지 않는다. 이십삼. 젊은이가 일어서는 길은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자신을 향상시키는 것이며 누구도 그를 방해하고 싶어하지 않는다고 의심하지 않는 것이다. 이십사. 나는 공부하고 준비할 것이고 아마도 나의 기회가 올 것이다. 이십오. 책은 사람들에게 그의 원래 생각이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역할을 한다. 이십육. 나는 어머니의 기도를 기억하고 그들은 항상 나를 따라왔다. 그들은 내 평생을 나에게 매달렸다. 이십칠. 미래의 가장 좋은 점은 한 번에 하루씩 온다는 것이다. 이십팔. 나는 반드시 성공할 수는 없지만 내가 가진 빚에 부응할 수는 있다. 이십구. 내가 알고 싶은 것들은 책에 있다. 나의 가장 친한 친구는 내가 읽지 않은 책을 나에게 가져다 줄 사람이다. 삼십. 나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끝까지 그렇게 할 것이다.